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최장투입니다. 계좌부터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SCHD 이천오백 주, 큐큐큐엠 팔십오 주, 마지막으로 부 스물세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SCHD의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배당금에 대한 정보를 공유드리고 며칠 전에 진행된 rebalancing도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어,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SCHD의 배당금이 공시되었습니다. 찰스 슈왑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SCHD는 일 분기 배당금으로 한 주당 영 점 이사팔팔 달러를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어, 작년 삼월에는 한 주당 영 점 이공삼칠 달러를 지급했었는데요. 이는 전년 동월 대비 이십이 점 일 퍼센트 배당 성장한 수치입니다. 어, 정말 놀랍습니다. 최근 나스닥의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있는 반면 슈드는 잘 방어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배당금까지 성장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현재 슈드 이천오백 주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천오백 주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배당금을 곱하고 배당 소득세 십오 퍼센트를 공제하면 제가 받게 될 배당금은 오백이십팔 점 칠 달러입니다. 올해 일 분기 배당금이 확정됨에 따라 남은 삼 분기 성장률에 따른 슈드 배당을 표로 나타내어 봤는데요. 일 분기 배당 성장률이 이십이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남은 세 개의 분기 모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역성장을 해도 올해 영 점 오육 퍼센트 배당 성장이네요. 제가 바라는 연평균 배당 성장률 팔 퍼센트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남은 세 개 분기 모두 오 퍼센트씩만 성장해도 됩니다. 구독자님들이 바라는 올해 배당 성장률은 몇 퍼센트인가요? 이번 배당금을 받게 되면 에스씨에이치디로부터 열두 번, 정확히 만 삼 년 동안 배당금을 받게 되는 건데요. 어, 제가 가장 오랫동안 투자하고 있는 종목인 만큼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슈드로부터 배당금을 받게 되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자세하게 공유해 드릴게요. 에스씨에이치디는 매년 삼월 rebalancing을 진행해서 종목을 조정합니다. 작년에는 브로드컴이 빠지고 허쉬와 브리스톨 마이어스가 들어왔었죠. 올해는 열일곱 종목이 편출되고 스무 종목이 편입되었습니다. 어, 대표적인 기업만 살펴보면요. 유에스뱅코브, 화이자, 블랙락이 편출되었습니다. 화이자는 재작년부터 참 걱정이 많은 종목이어서 작년 rebalancing에서 편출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렇지 않았는데요. 올해는 슈드의 알고리즘에 선택받지 못한 모습입니다. 어, 유에스뱅코브, 블랙락은 모두 금융주로 금융주의 비중을 축소하는 모습이네요. 편입된 종목 중 대표적인 기업들을 살펴보면 코노코필립스가 사 점 오 퍼센트, 머크가 사 퍼센트, 슐럼버거가 이 점 삼 퍼센트, 타겟이 일 점 구 퍼센트, 어, 제너럴 밀스가 일 점 삼 퍼센트, 아처 데니얼스 미들랜드가 영 점 구 퍼센트 비중으로 편입되었습니다. 어, 익숙치 않은 종목들이 조금 보이죠? 편입된 종목들의 최근 배당 내역을 보면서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편입된 모든 종목들의 배당금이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어, 슐럼버거는 미국의 버거킹, 맥도날드를 잇는 버거를 판매하는 회사는 아니고요. 이름과는 다르게 석유 및 가스 산업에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에너지 기업입니다. 슐럼버거의 현재 배당률은 이 점 팔 퍼센트인데요. 이천이십 년에 배당 삭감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다시 차근차근 배당 성장을 이어나가는 모습입니다. 아처 데니얼스 미들랜드는 제가 개별 배당주 공부할 때 알게 된 회사인데요. ticker는 에이디엠이고요. 세계 최대의 농산물 가공 및 식품 원료 제조 기업으로 곡물 가공과 원료 시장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디엠의 현재 배당률은 사 점 사삼 퍼센트로 꽤 높은 편인데요. 작년에 분식회계 이슈로 주가가 많이 하락하면서 배당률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제너럴 밀스는 시리얼, 스낵, 유제품 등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이고요. 대표 상품으로는 치리오스, 그래놀라바, 요플레 등이 있습니다. 현재 배당률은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배당주 중 하나로 이번에 편입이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머크는 글로벌 제약회사로 글로벌 베스트셀러 항암제 중 하나인 키트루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에이치피브이 백신 시장에서 절대 강자인 가다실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배당률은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코노코필립스는 주로 석유, 천연가스 등을 탐사 및 생산하는 기업으로 슐럼버거와 마찬가지로 에너지 기업입니다. 코노코필립스의 배당률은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번에 가장 높은 비중으로 편입되었으니 유심히 지켜봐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타겟은 미국을 대표하는 대형 소매 유통업체 중 하나로 할인점이나 슈퍼마켓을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어, 타겟은 소비자들에게 저렴하면서도 세련된 제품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아마존이나 월마트와 경쟁하면서 온라인 쇼핑의 입지를 넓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현재 배당률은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어, 자세히 보시면 주황색 막대인 코노코필립스의 배당 성장률이 고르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한 번, 이천이십이 년에 세 번, 이천이십삼 년에 세 번의 특별 배당금을 지급했습니다. 이는 놀라운 주주 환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특별 배당금 지급은 회사의 재무 성과와 유가 변동 등에 따라 결정되며 정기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회사의 실적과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특별 배당을 제외해도 코노코필립스의 배당 성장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번 rebalancing은 전반적으로 금융주의 비중은 축소함과 동시에 에너지 기업과 필수 소비재 기업들을 대거 편입시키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슈드의 알고리즘은 경기 침체를 대비하는 걸까요? 아, 물론 정해진 기준에 따라 기업이 들어가고 나온 것이겠지만요. 시장 변화에 어떤 대응을 보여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이번 일 분기 배당금과 리밸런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투자 여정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금이 입금되면 더 자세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